이것들은 artwork는 예술 작품, 무덤의 예술 작품을 포함한다. 십칠 세기 dynasty는 왕조야. 고대 이집트 왕조 무덤 예술 작품을 포함한다. Portraying은 묘사하는, tribute는 공물. 공물이란 얘기는 이게 뭐 나라에 바치는 물건, 국가에 바치는 물건. Being paid니까는 주어지는 공물을 묘사하는 무덤의 예술 작품을 포함한다. 누구에 의해서 주어지냐면 멤버는 구성원이야. 알지 못하는 미지의 지중해 문화의 구성원에 의해서. 그러니까 미지의 지중해 문화의 구성원에 의해서 주어지는 공물을 묘사하는 십칠 세기 고대 이집트의 무덤 예술 작품을 이것들은 포함한다. There were 있다. 다른 고대의 object는 물건, 물체들도 as well 또한 있다. Including은 포함해서 이것은 음각 세공품. 음각 세공품을 포함해서 그리고 painted vase에서 채색된 화병. 음각 세공품과 채색된 화병을 포함한 다른 고대 물건들도 또한 있다. 근데 음각 세공품은 뭐냐면은 gemstone은 보석이야. With는 뭐뭇이 있는, 디자인이 etched는 새겨진. 새기다. 어디에 새겨졌냐면 표면에. Excavate는 발굴하다인데 수동이니까 발굴되다. 독일 고고학자 루드비그 로스에 의해서 천팔백삼십오 년 천팔백삼십오 년에 독일 고고학자 루드비그 로스에 의해서 발굴된 표면에 디자인이 새겨진 보석인 음각 세공품 그리고 어, 로데스 섬에서 발견된 채색된 화분을 포함한다. 그러니까 아까 포함하는 게 뭐야? 음각 세공품과 채색된 화병. 근데 음각 세공품은 뭐냐면은 천팔백삼십오 년 고고학자 이 사람에 의해서 발굴된 표면에 디자인이 새겨진 보석인 음각 세공품. 그리고 로데스 섬에서 발견된 채색된 화병을 포함한 다른 고대 물건들도 있다. 그리고 그것들은 a period 시간 후에 misidentification은 잘못 확인.
잘못 확인된 시간 이후에 그것들은 믿어졌다. belong to는 속해 있다. 몇몇 미스테리한, 신비스러운 고대 문명에 속해 있다라고 믿어진 음각 세공품 그리고 채색된 화병. 그러니까 잘못 확인된 다음에 신비스러운 고대 문명에 속해 있다라고 믿어진 이 화병과 음각 세공품인데 이 화병은 이런 화병, 음각 세공품은 이런 세공품 있단 말이야. It was not until that 들어갔어. It is not, it was not until B that A는 B하고 나서 A하다. 그러니까 B하고 나서는 뭐냐면 천팔백칠십 년이 되고 나서야 여기 that 이하를 하다 이렇게 돼. 근데 천팔백칠십 년은 뭐냐면은 그러나 이렇게 돼. 시간 명사 다음에 시간을 나타내는 명사 다음에 when 이하가 들어가면 when은 관계 부사여서 수식 들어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 when 이하가 천팔백칠십을 수식해줘. 하인리치 슐만. 이 사람은 누구냐면 독일 러시아 보물 사냥꾼. 여기까지가 주어야. 이 사람이 발견했어. 사이트는 장소야. 처음에 트로이를 방, 어, 발견하고 그 다음에 미케네를 발견한 천팔백칠십 년이 돼서야. Along with는 뭐뭐와 함께, 무덤과 a hoard는 많은, 이거는 재밌는, 흥미로운 공예품. 무덤과 많은 흥미로운 공예품과 함께 트로이와 미케네를 이 사람이 발견한 천팔백칠십 년이 돼서야 고고학자들은 받아들이기 시작했다. That 이하를. 몇몇의 고대 그리스의 레전드 전설은 기초를 두고 있다. 실제 문화, 에게 문명에 기초를 두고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기 시작했다. 언제? 천팔백칠십 년이 되고 나서야. 이것들은 알려지지 않은 지중해 문화 구성원에 의해서 주어진 공물을 묘사하는 고대 이집트 왕조 십칠 세기의 무덤의 예술 작품을 포함한다. 어, 또한 잘못 확인된 이후에 몇몇 미스테리한 신비스러운 고대 문명에 속해 있다라고 믿어지는 로데스 섬에서 발견되는 채색된 화병과 천팔백삼십오 년 고고학자 루드비그 독일 루드비그 로스에 의해서 발굴된 표면에 디자인이 새겨진 보석인 음각 세공품을 포함한 다른 고대 물건들도 있다. 어, 그러나 하인리치 슐만 독일 러시아 보물 사냥꾼이 무덤과 많은 흥미로운 공예품과 더불어서 트로이와 미케네를 발견한 천팔백칠십 년이 돼서야 고고학자들은 고대 그리스의 몇 가지 전설들은 실제 문화인 에게 문명에 기초를 두었다는 것을 받아들이기 시작했다.